안녕하십니까? 되게 오랜만에 올리는 리얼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영상이네요.
안녕하세요, 토린입니다.
네, 저는 랩토고요. 네, 김티비의 랩토.
토린입니다.
네.
인사를 두 번 하네.
아, 잠시만요.
신기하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 대박인 컨텐츠입니다. 제가 지금, 지금 오늘 태풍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지금 제 집 앞에 나무 한 그루 뽑혔습니다.
네, 지금
지금 주작 아니고요.
네, 네, 진짜 태풍 링링 진짜 오늘 제가 장난 아니야.
아, 네, 지금 제가 나가보니까는 태풍이 진짜 엄청 심하더라고요. 제가 태어나서 느껴본 바람 중에 그 안전체험관에서 느껴본 거 다음으로 제일 셌습니다.
안전체험관, 야, 거기서 느낌.
네, 그래가지고 네, 또 태풍? 태풍 하면 뭔지 아시겠죠? 네, 태풍에서 인천공항에서 이제 태풍 속 이륙.
인천공항. 그리고
인천공항 제, 저번에 제주공항에 그 태풍 속에서 그 태풍 속 착륙 제가 올렸잖아요.
어 자동 착륙, 자동 착륙.
음, 올렸잖아요. 이번에는 그 태풍 속에서 인천공항에서 이륙을 할 겁니다.
착륙을 해, 착륙.
제가 그때도 에어서울을 썼었죠. 이번에도 에어서울 똑같은 기종 쓰겠습니다. 기종은 일단 청주로 일단 이륙만 찍을 거거든요. 시작합시다. 와, 이거 태풍 기대되는데 진짜 태풍이 아주 심해. 어? 진짜 태풍이 심하긴 심한가 보네요. 와, 이렇게 만들어놨네. 그냥 일단 뜹시다.
내 비는 안.
비행기가 뭐 이 정도 그냥 가만히 있는데 뜨진 않, 아니 가만히 있는데 막 날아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 최대한 무겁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안 날아가지.
아, 그럴 것 같아요. 최대한 무력, 무겁게 <laughs> 할게요.
무겁게. 아, 연료는, 연료는 좀
이렇게 빡세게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최악의 무게. 그리고 플랩도 풀로 해야 될 듯.
<laughs> 플랩도. 아, 그래, 플랩 이로 하자. 아니, 일 플러스 슬랫. 아니다, 이로 해야겠다.
일 플러스로 하면 그러면은 추락해.
이로 합시다. 이륙 할게요. 아, 제가 방금 나갔다 왔는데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씨, 미친이야. 이거 장난 아닌데.
넌 옆에서 또 리플 갖고 뭐하냐?
오야, 이거 잠깐만, 이거 장...
네, 옆에서 토린이는 뭔지 모르겠어요. 옆에서 게임하면서 저 뭐, 뭐야 저거. 일단 <laughs> 계속 찍겠습니다.
야, 잠깐만, 지금 날씨 어떠냐? 날씨 안개인데, 안개인데.
어, 많이 흔들려요. 이륙하겠습니다.
자, 안개잖아.
이륙, 이륙, 이륙.
방향, 와, 바람 이십사 노트.
잠시만요. 그 상황 좀 볼게요. 네, 바람, 날짜, 잠시만요. 날씨.
바람 이십사 노트! 지금 태풍이 오고 있네요. 지금 태풍 속에서 어, 아직은, 아직은 뭔가 그렇게 기체가 흔들리는 것은 뭐 별로 없는 것 같네요.
태풍 쏠릴 때가 어떡하나.
인천이 아직 이게 별론가?
진짜 부서진다.
잠시만요.
누가 일본에 착륙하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뭐 잠시만요. 별론데? 그렇게 막 태풍이 센 것 같진 않거든요. 플랩을 펴서 그런가? 플랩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플랩 접어도 괜찮은데?
오야, 개 아파 이거. 개 아픈데 이거.
네, 여러분들 이거 뭐 태풍이 그렇게 뭐 막 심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인천이 별로 안 심한가? 여기는 여기 저 집 앞에 이거 뽑혔어요, 나무.
대한항공 치.
바람이 엄청 셀 텐데 지금.
와, 착륙 성공했다.
안개만 꼈고 이게 뭐지? 네, 일단은 일단 이륙은 성공했고요. 아, 아 진짜.
와, 일단 착륙은 성공을 했는데 착륙 되게 어려워.
에? 이게 사천 피트라고? 좀 감이 안 오네요, 안개 때문에.
지금 날씨가 인천은 아직 태풍이 안 불어, 안, 안 불어요.
아, 조금 별로 같아서 풍속을 최대. 하아아아.
사십삼 노트밖에 안 돼.
난기류 백! 지상 온도는 뭐 됐고, 구름 밑에 흐, 구름 흐림? 조금 맑음으로. 아, 안개. 맑음으로 할게요. 조금 안 보이는 건 좀 싫거든요. 풍, 풍속. 가봅시다. 맑아졌는데 엄청나게 흔들리죠, 기체가 지금. 어, 이럴 때 역시 치트키 클래스구나. 와와와와와와. Oh my 갓김치! 안되겠어요. 그냥 비상선언해야지. 사용자 지정해놓고. 아, 이게 아니잖아.
와, 우, 와, 어떤 집은 기와가 무너졌대요. 와, 오팔삼사 또 보냈네. 비상선은 뭔데? 나 관제해야겠다.
야, 이거는 키고 가는 거야. 에이피 키고 가야 돼.
<laughs>
추격한다.
아, 왜 이렇게 흔들려? 진짜 많이 흔들린다. 난기류 백으로 하니까. 저 제주도 갈 때 비행기 탔을 때 난기류가 이렇게 심했었죠. 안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잠시만요. 오토파일럿 해제하도록 하죠. 이게 조금 난기류가 <laughs> 심한데, 어 이거 진짜 기체 통제가 진짜 엔진이 터진 것도 아닌데 이 정도로 심한 적은 진짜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되네요.
와, 리플레이 한번 보면은 지금
안 되겠다 이거. 플랩을 다 필게요. 살기 위해서 플랩 펴야 됩니다. <laughs>
와, 지금 바람만 해도 지금 이십사 노트 비행기 못 뜨는 거야. 이게 살짝 모바일이라서 안 되는군요. 참, 컴을 하면 더 잘 돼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하강하는 거지? 왜 하강해? 왜 하강해? 참 너무 심해가지고 회항할 것 같아요. 회항을 하겠습니다. 회항. 네. 회항해야 돼요, 이거.
와, 고도 조절 되게 어렵습니다.
<laughs>
참고.
와, 이거 대박. 아니, 이게 너무 난기류가 심해서 일단은 <laughs> 인천공항에 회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나가보면은 진짜 주작 아니고요. 저희 집 앞에 <laughs> 지금 이거 나무 뽑혔습니다.
이것도 참 다른 영상에 올리.
정확히는 뿌리가 부러졌어요. 그냥 나갔어요. 그냥 날라갔죠.
근데 자세한 건 유튜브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집 앞에 그 부서진 것도 찍으면 좋겠다. 그것도 찍어서 올릴까?
와, 지금 이게 잠시만요. 고도 좀 내리자 좀.
지금 태풍이 오고 있어서
고도 좀 내립시다.
그냥 재밌게 바람
저기요. 어이, 고도 좀 내리자고요.
바람 갑자기 최고
좀 가자 빨리. 빨리 회항해야 돼. 승객분들이 지금 어지럽고 구토를 하고 계실 거야. 이 에이 삼이공 똥기체야. 응? 빨리 빨리 가자고. 이 느려 터진 똥기체야. 삼팔공이 더 낫겠다 야. 니보다 삼팔공이 더 나아. 좀 빨리 가자. 승객분들을 위해서 빨리 가야 되는 거야. 그게 바로 파일럿의 정신이라고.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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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목적지를 인천으로 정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훌륭하게 보이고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지금
아, 이거 뭐야 진짜.
바람 때문에
올라가지 말자, 올라가지 말자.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그래, 내려. 위에 메시지 나왔는지 모르겠다. 내려, 내려, 고도 내려, 고도 내려, 고도 내려. 이거 아닌가요? 이 고도가 아닌가. 도착했으면 인천으로 갑시다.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또 제가 좀 오토 착륙해야겠습니다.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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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으야, 으야, 어우, 아, 아. 오야. 오야. 이 정도면 완전히 비상착륙 아닌가요? 너무 화가 나는데? 아, 경보 떴다.
아, 이거 어떻게 못하겠어요, 이거. 기체 제어가 조금 안 되네요. 잠시만요, 이게 좀 안 되네요. 워워워워워. 저는 파일럿으로 저는 가겠습니다.
비칠팔칠로 인천에서 잠깐만.
four hundred, three hundred, two hundred, hundred above. 어어어. 아, 결국 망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영상 <laughs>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바이.